노마드와 함께하는 미술사 이야기, 오늘은 아르테미시아 젠틸레스키라고 하는 바로크 시대 여성 화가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그의 작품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17세기의 바로크 회화, 그러면 까라바조가 떠오르죠. 명암 대비법을 통해서 새로운 화풍을 개척을 했는데, 이런 카라바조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아서 여러 걸작을 남긴 여성 화가입니다. 그 시절의 유럽에서는 그림은 남성의 전유물이었습니다. 여성들이 미술 공부하는 것들이 허락되지도 않았을 뿐더러 혹여 그린다고 한다면 여성들은 초상화나 꽃종물화 등을 그리는 것이 적합하다고 생각했던 여성들에게는 정말 암울한 그 시대에 당당히 역사화와 종교화를 그려내서 오직 실력으로 인정받아서 당당하게 화가의 반열에 올랐던 인물입니다. 그녀에게는 서양 최초의 여성 직업화가 또는 최초의 페미니스트 화가, 이런 칭호들이 많이 따라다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은 그녀의 자화상입니다. 붓과 팔레트를 들고 몰입하여 그림을 그려내고 있는 그녀의 모습에서 자신감과 당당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입장에서 보면 성차별이 거의 일상이었던 그런 시대에 여성 작가로서 그녀는 어떤 마음으로 살았는지, 어떤 마음으로 화가로서의 직업에 임했는지를 보여주는 그녀의 독특한 어록들이 지금까지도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나는 여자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보여줄 것입니다. 당신은 그림에서 카이사르의 용기를 가진 한 여자의 영혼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자기의 고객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여자가 뭘 할 수 있는지를 보여줄 것입니다. 라고 또 그녀는 당당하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젠틸레스키의 두 작품을 먼저 살펴보시죠. 하나는 미네르바라고 하는 작품이고요. 또 하나는 역사의 여신 클리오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미네르바, 아테네 여신이죠. 앞쪽에 보면 메두사가 새겨진 방패가 있고요. 오른손에 창을 잡고 있는 여신의 모습이 당당하게 그지없습니다. 젠틸레스키가 말한 대로 카이사르의 당당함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오른쪽 작품은 클리오 역사의 여신이라는 작품인데요. 왼쪽 손을 허리에 올리고 무엇인가를 결심한 듯 결연한 표정을 짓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작품은요, 홀로페르네스의 목을 치는 유디트라고 하는 카라바조의 작품입니다. 끔찍한 광경을 담고 있는 작품인데요. 홀로페르네스가 누구냐 하면 고대에 유대를 공격해온 아시리아의 장수입니다. 그리고 그 홀로페르네스의 목을 칼로 자르고 있는 여인은 유디트라고 하는 유대 여인입니다. 구약 외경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아시리아가 침략해와서 위기에 처한 국가를 구하기 위해서 유디티는 아름답게 치장을 하고 적진으로 들어가서 적장인 홀로페르네스의 환심을 산 후에 그가 잠든 틈을 타서 그의 목을 자르고 들고 왔다라고 합니다. 덕분에 유대는 커다란 전쟁의 위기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다라고 하지요. 이 유디티에 관한 이야기는요, 많은 화가들이 즐겨 그리는 소재이기도 한데요. 칼로 목을 베는 순간 홀로페르네스의 목에서 피가 터져나오고 유디티는 미간을 찌푸리면서 끔찍하다는 그런 표정을 짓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작품의 영향을 그대로 받아서 카라바조의 작품과 동일한 소재를 다룬 젠틸레스키의 작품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카라바조의 작품과 확연히 다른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유디티의 얼굴입니다. 이 유디티의 얼굴을 보면요, 조금도 놀라거나 주저함이 없는 그런 얼굴이죠. 적장 홀로페르네스를 죽임에 있어서 전혀 자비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카라바조에 등장하는 유디티는 적장을 죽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미간을 잔뜩 찌푸리고 적장의 피가 터져나오는 것을 끔찍하다는 듯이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젠틸레스키의 이 유디티는요, 단호합니다. 마치 일상적인 평범한 일을 하듯이 담담하게 끔찍한 일을 해내는 것처럼 보입니다. 사실 이 작품은요, 젠틸레스키의 과거의 아픔이 그대로 녹아있는 작품입니다. 그는 10대 때 자신을 성폭행했던 스승의 얼굴을 이 홀로페르네스의 얼굴에 그려넣었고요. 자신의 모습을 이 유디티의 얼굴에 그려넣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팔찌가 보이죠? 이 팔찌에는 달의 여신이자 순결의 여신인 아르테미스를 그려놓고 있습니다. 자신의 이름이 아르테미시아, 즉 아르테미스 여신에서 왔거든요. 이 여인이 자신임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셈입니다. 이 작품은요, 앞에 장면에 이어진 그림입니다. 적장의 목을 베고 난 뒤에 그 적장의 얼굴을 바구니에 담아서 적진을 몰래 빠져나가서 집으로 돌아가야 되는 유디티와 하녀의 긴장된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작품은요, 오라치오 젠틸레스키의 작품입니다. 위에서 보셨던 유디티와 그녀의 하인이 적장의 목을 베고 도망 나와야 했던 순간을 다룬 작품이지요. 이름을 보니까 오라치오가 붙어 있습니다. 아르테미시아 젠틸레스키의 아버지입니다. 아버지도 나름대로 꽤 당대 유명세를 타고 있었던 바로크 화가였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림의 재능을 보이고 있었던 젠틸레스키를 아버지는 친구 화가인 타시에게 보내서 미술 공부를 시켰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화실에서 많은 동료 화가들의 성적인 희롱을 당한 것은 물론 아버지의 친구였던 이 타시는 그녀와 결혼하겠다라고 하고 그녀를 강간했다라고 합니다. 물론 타시에게는 아내가 있었습니다. 화가 난 아르테미시아의 아버지는 딸을 강간한 혐의로 타시를 고소하게 됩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서도요, 여자들이 자신의 성폭력을 법정에 호소하고 법의 보호를 받는다는 것이 절대 쉽지가 않은 것을 우리가 많이 알고 있죠. 우리가 요즘 흔히 말하는 2차, 3차 피해를 계속 당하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타시는 그런 적이 없다고 범죄 사실을 부정할 뿐만 아니라 여러 증인들을 억지로 내세워가지고 아르테미시아가 성적으로 문란한 여인이었다라고 몰아붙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성폭력을 당했으면 증명해보라고 오히려 법정에서 큰 소리를 칩니다. 참 어처구니 없게도 그녀는 자신의 진실성을 증명하기 위해서 지금 보시고 있는 이 고문기계로 고문까지 당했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고문기계는요, 손가락을 중간 막대 사이에 놓고 위에서 나사를 조여서 손가락을 압박하게 합니다. 그 상황에서 한 증언이라야 진실이라고 믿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판사가 신문을 할 때 이런 고문을 받으면서 진실성을 증명해야 했습니다. 또한 아르테미시아 젠틸레스키는 법정에서 산부인과 검사까지 받아야 됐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재판은 결코 유리하게 흘러가지 않았다라고 해요. 그런데 이때 이 TC가 자신의 전부인도 죽이고 처제와도 간음했다는 사실이 새롭게 밝혀지면서 다행히 티소는 1년형을 받았고요. 젠틸레스키의 명예는 회복되었다고 합니다. 말도 안 되게 1년형을 선고받았지만 그것도 다 살지 않고 로마에서 얼마 동안 쫓겨났다가 다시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 후에 살고 있던 로마를 떠나서 젠틸레스키는 피렌체로 가서 한 화가와 서둘러 결혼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아버지의 그늘에서 벗어나서 독립적인 화가로서의 새로운 경력을 쌓아가기 시작합니다. 이 작품도 피렌체 시기에 그려진 작품입니다. 자신의 자화상인데요. 자신을 알렉산드리아의 성녀 카타리나로 그리고 있습니다. 이 알렉산드리아의 성녀 카타리나는 철못이 박힌 수레 고문을 당하다가 하늘의 도움으로 극적으로 구원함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작품에서 그녀는 고문도구인 부서진 수레바퀴에 대고 있는 성녀 순교자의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단호한 눈빛, 자신감 있는 몸짓으로 자신의 운명을 개척해 나가고 있는 젠틸레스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젠틸레스키는 화가였던 남편과의 사이에 일남 사녀를 두기도 했습니다만은 무능한 남편과 오래 살지는 못했었고요. 요즘 말로 싱글맘 생활까지 했어야 했답니다. 다행스럽게도 이 피렌체 시기에 그녀는 화가로서 인정을 받아서 제법 큰 성공을 거둘 수가 있었습니다. 이 시기에 그녀는 여성에게 허락되지 않았던 읽기와 쓰기도 스스로 배웠고요. 지적인 모임에도 참여해서 피렌체의 영향력 있는 인사들과 교분을 가졌고요. 무엇보다도 이 시기에 메디치 가문의 후원을 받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여성으로서는 최초로 이탈리아 국립 아카데미인 피렌체 아카데미에 입학을 해서 자신의 입지를 굳혀나갔다고 합니다. 17세기 이 시기에 참으로 대단한 주체적인 여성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겠네요. 그 이후에 그녀는 다시 로마로 돌아가서 활동하면서 그곳에서도 인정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나폴리, 베네치아로 불려다니기도 했고요. 영국의 런던에서 궁정화가로 활약을 하면서 활발한 작품 활동을 이어나갔다고 합니다. 자, 이 작품은요, 수산나와 두 장로라고 하는 젠틸레스키의 17살 때의 작품입니다. 아마 성폭행 당하기 직전에 이 그림을 그렸던 것 같은데요. 성서의 외경이 기록한 아름다운 부인 수산나가 성추행 당하는 그런 장면을 그린 겁니다. 홀로 목욕을 하던 수산나를 지켜보던 사악한 두 명의 장로가 자신들에게 몸을 허락하지 않으면 외간 남자와 놀아나고 있다고 거짓으로 폭로하겠다고 위협을 합니다. 협박에 굴하지 않던 수산나는 두 명의 장로에 의해서 재판장에 올라 사형 선고를 받게 됩니다. 이때 청년 다니엘이 기지를 발휘합니다. 두 장로들이 각각 묻습니다. 수산나가 어떤 나무에서 외간 남자와 관계를 갖는 것을 보았느냐? 그러자 한 사람은 유향나무 밑에서, 또 한 사람은 떡갈나무 밑에서라고 대답을 해서요. 이 두 사람이 거짓 모함이 들통이 나고 수산나가 모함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이 소재는요, 렘브란트를 비롯한 수많은 화가들에게 아주 인기 있는 주제였는데요. 이 작품에서도 두 장로의 위협하는 그 속삭임 속에서 저들의 추악한 말을 거부하고 절망감과 수치, 혐오스러움을 온몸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7세기에, 그 오래전 17세기에 이렇게 페미니즘을 표현했다고 보아도 좋을 만한 그림을 그렸다는 것이 놀라운 일 같습니다. 그녀의 삶은 그 후에 한동안 잊혀져 있다가 20세기에 와서 다시 알려지게 되는데요. 1997년 그녀의 일대기를 다룬 영화가 제작되기도 했었고요. 나는 여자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말했던 그녀의 말대로 그녀는 한 여자로서 보여줄 수 있는 모든 것을 보여줬을 뿐만 아니라 그 이상, 즉 화가가 그 자체로 보여줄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보여준 그런 능력 있는 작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강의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